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보육원에서 자란 뒤 성인이 되면 사회로 나와 자립을 해야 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자립준비청년이라고 하는데 도내에만 천오백 명이 넘습니다. 집도 직업도 기댈 곳도 없이 사회에 첫발을 내딘 청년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경기도의회가 이들을 지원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보육원 등 시설에서 자라 만 십팔 세에서 이십삼 세까지 자립을 준비해야 하는 청년들. 오 년 동안 집을 구하고 학업을 마치고 직업을 갖기란 쉽지 않은 일이라고 자립준비 청년들은 말합니다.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 같은 경우 이제 정말 자립을 해야 되는데 어, 모든 지원이 끊기니까 좀 막막하다. 내실한 어, 관리가 필요한 아동들이 있는데 오 년이 끝났다고 모든 연락이 이렇게 끊기게 됨으로써 오히려 더 사각지대에 몰린다라는.
이 과정에서 적응하지 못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지난 오 년간 자립준비 청년 스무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보호 종료 예정이거나 종료된 청년의 경우 절반 정도가 경제적 어려움 혹은 가족 간의 갈등 문제로 비극적인 생각을 품었다고 토로했습니다. 도내 자립준비 청년인 만 십팔 세에서 이십오 세 미만은 지난해 기준 천육백 명에 가깝습니다. 이와 관련한 토론에서 자립준비 청년들은 사회적 가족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플 때, 먹을 것이 없을 때 등 혼자 지내다 문제가 발생한 후 대처하는 것보다 사회적 부모나 공동부모 등으로 안전망을 갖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공동부모 역할이란 지방정부 및 유관기관 등이 돌봄과 보호를 받는 보호대상 아동 및 자립준비 청소년들에 대한 집단적인 책임감을 갖고 있음을.
경기연구원은 사회적 부모 등 새로운 가족 형태는 은둔 청년과 일 인 가구 시대의 새로운 대안이 될 것이라고 봤습니다.
혈연이나 혼인관계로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이 겪고 있는 많은 문제들은 내가 겪어보지 않은 일을 닥쳤을 때 내가 누구에게 도움을 청할 것이냐. 혈연이나 혼인관계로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생계를 유지하는.
경기도와 경기도의회는 이번 토론회를 바탕으로 자립준비 청년들을 위한 제도 개선과 조례 마련에 나설 계획입니다. Btv뉴스 주아영입니다.